제어기 통신 사양 평가 자동화를 통한 검증 생산성 향상 방안을 발표하게 될 슈어소프트 검증 플랫폼 팀 박철민 팀장입니다. 목차입니다. 통신사양 검증 자동화 개요, 두 번째로 통신사양 TC 자동 생성 방법, 빠른 통신사양 평가 분석 방법, 결론 순으로 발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통신사양 검증 자동화 개요입니다. 이 솔루션을 개발하게 된 배경은 자동차 제어기의 다차종과 전장화로 인해 제어기 검증수가 증가하고 검증 공수가 증가하는 문제점이 있고, 소프트웨어 복잡도가 증가하여 통신 인터페이스나 협조 제어에 대한 전수검사가 어려움이 있습니다. 또한 단품 검증 시 실차 통신 시뮬레이션 환경을 구성하고 검증하기 어려운 문제점이 있어 이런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하여 제어기 네트워크 사양을 완전 자동으로 평가하는 AutoRACT 솔루션이 필요하게 되어 요번에 출시하게 되었습니다. AutoRACT 솔루션은 크게 제어기 통신 사양 단품 실차 환경에 대응하고 있고요. DBC와 평가 방법을 선택해서 테스트 케이스를 자동 생성해 줍니다. 그리고 테스트 케이스를 자동 수행하고 평가하여 분석이 쉽게 할 수 있도록 기능을 제공합니다. 두 번째로 통신사양 검증 생산성 향상 목표를 위해 누구나 쉽게 자동으로 제어기 네트워크 사양 평가를 가능한 솔루션을 개발하였습니다. 크게 세 가지 기능을 제공합니다. TC 자동 생성 기능을 통해 다시 할게요, 이 부분. <clears throat> 통신사양 검증 생산성 향상을 위해 누구나 쉽게 자동으로 네트워크 사양 평가를 할 수 있는 솔루션을 목표로 개발하였습니다. 검증 생산성 향상을 위해 크게 세 가지 기능을 제공합니다. 첫 번째로 자동 생성 기능입니다. TC 자동 생성은 네트워크 DB와 테스트 방법을 선택하면 바로 TC가 생성이 됩니다. 그리고 생성된 TC는 구조화되어 쉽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기능은 테스트 수행 및 자동화 평가 기능입니다. 테스트 수행을 자동으로 수행하고 그 결과를 직관적으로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그리고 테스트 결과에 대해 테스트 오라클 정보를 통해 판정 결과를 쉽게 분석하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결과 보고서 자동 생성 기능입니다. 고객이 사용하고 계시는 보고서를 사용 맞춤형으로 자동 생성해 드립니다. 이를 통해서 테스트를 수행하고 나서 원스톱으로 보고를 가능하도록 제품을 개발하였습니다.
통신 사양 TC 자동 생성 방법입니다. TC 생성 자동 마법사를 제공하여 처음 사용자를 위해 편의성을 제공합니다. 총 3단계로 마법사를 제공하는데요. 사용자가 CAN 테스트를 할지 이더넷 테스트를 할지 처음 선택하게 됩니다. 두 번째로 해당 네트워크에 맞는 DBC나 EtherCC를 입력하여 테스트를 하고자 하는 제어기를 선택하고 다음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세 번째에서는 평가 방법을 자세하게 설명하여 사용자가 필요한 검증 방법을 선택하도록 가이드를 제공드리고 평가 방법을 선택해 주면 테스트 케이스는 자동으로 생성이 됩니다. 빠른 통신 사양 평가 분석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테스트 케이스를 자동으로 수행하고 나서 테스트의 fail 결과를 직관적으로 확인하실 수 있는 UI를 제공합니다. 그리고 필터 기능을 제공하여 fail 결과만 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트워크 사양 평가를 방법들을 단순화하여 어떤 평가에서 실패를 했는지 직관적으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테스트 oracle을 통해 fail 원인을 바로 분석하실 수 있습니다. 분석 버튼을 클릭하게 되면 테스트 oracle을 통해서 기대값과 출력값을 확인하게 되고 그 결과에 대해 색깔로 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원인까지 바로 확인하여 어떤 문제가 있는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테스트 케이스 raw 데이터를 바로 확인 가능합니다. 실제 CAN 송수신 raw 데이터를 trace 창을 통해 바로 상세하게 확인이 가능하고 시그널 단위로 값이 얼마인지 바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원인 버튼을 눌러 raw 데이터에 문제가 발생된 위치로 바로 이동하여 쉽게 어떤 값이 송출이 됐는지 확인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결론입니다. 현재 개발 환경은 제어기 소프트 개발 주기가 점점 감소하고 있고 다차종, 향지가 증가함으로 제어기에 대한 검증 업무가 증가하고 있는 환경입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고객 업무를 향상시킬 수 있는 AutoRect 솔루션을 제공하였습니다. AutoRect는 제어기 통신 사양 평가를 위해 네트워크 DB 입력만으로 TC를 자동 생성해주고 평가하여 고객의 검증 업무를 줄여주고 평가를 강화하는 솔루션입니다. 이것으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